구원은 죄로 인해 망가진 인간, 죄로 인해 뒤틀린 마음을 다시 씻어 새롭게 하는 방식으로 원래 소유했던 기능을 재구실하도록 만드는 것을 구원이라고 합니다. 에베소서 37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구원의 능력, 구원의 능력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눕니다. 능력, 하나님은 능력이 참 많으신 분이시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능력을 가지신 분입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이 어떻게 나타날까요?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타납니다. 하나는 창조의 능력, 창조의 능력으로 나타나고 또 다른 하나는 재창조의 능력, 재창조의 능력으로 나타납니다. 재창조의 능력은 곧 구원의 능력이죠. 창조의 능력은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우리가 잘 아는 하나님의 큰 능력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당신의 전능하신 능력으로 세상을 창조하셨기 때문이죠. 그것도 말씀 한마디, 말씀 한마디로 이 세상을 창조하셨죠. 창세기 1장 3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그렇죠. 하나님은 말씀만 하시면 그 말씀이 곧 실제가 되고 현실이 됩니다. 이와 같은 까닭에 사도 바울은 그의 로마서에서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이렇게 고백해요. 로마서 4장 17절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그렇죠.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라고 합니다. 이 말씀을 환원하면 하나님에게 있어서 있는 것과 아직 없는 것은 차이가 없다. 하나님에게 있어서 있는 것과 아직 없는 것과의 차이는 없다. 그런 말이죠. 왜냐하면 지금은 없지만 하나님의 생각 안에는 이미 그것이 있기에 때가 되면 하나님의 생각 안에 있는 그것은 반드시 현실이 되고 실제가 되기 때문이죠. 예레미야서 1장 4절 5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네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성경은 말씀하시죠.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가 엄마 뱃속에서 생기기도 전에 알았다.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가 엄마 뱃속에서 생기기도 전에 알았다. 더욱더 놀라운 말씀이 나와요. 내가 너를 출생하기도 전에 태어나기도 전에 이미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작금의 놀랍도록 눈부시게 발전한 과학으로도 이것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죠? 우리는 못합니다. 우리는 할 수 없어요. 우리는 한치 앞도 우리의 인생을 예측하기 힘들죠. 우리는 그것을 알 수 없습니다. 이에 대하여 어떤 이들은 말해요. 에이, 지금 우리는 날씨도 예측하는데 우리는 지금 인공수정을 통해 사람도 만들어낼 수 있고 성별도 정할 수 있어요 라고 반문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물론 그렇게 말할 수도 있죠. 그러나 그것도 하나님의 허락하심 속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에 대하여 성경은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10장 29절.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렇죠. 하나님은 세상의 모든 피조물들의 생사화복, 달리 말해서 태어나고 살고 죽고 불행하거나 복을 받는 것, 이 모든 것을 예정하셨고 그 예정대로 반드시 그렇게 되도록 섭리하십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개혁주의 3대 신조라 불리는 도르트 신조 6항 해설에 보면 믿음의 선조들은 이런 말씀들을 해요. 하나님께서는 작정 또는 계획을 가지고 계시며 그 작정에 따라 일어날 모든 일을 미리 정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계획을 가지고 계셨다는 것은 그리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사람이 어떤 중요한 일을 하려고 할 때면 먼저 계획을 세웁니다. 건축자는 거대한 건물을 지을 때 건물의 모든 세부 사항을 기록한 청사진을 먼저 그립니다. 사업이 복잡할수록 더 신중하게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계획은 결국 실패로 끝날 것입니다. 사람도 이러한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다르시겠습니까? 이처럼 세밀한 계획 없이 세상을 만드시는 하나님은 상상할 수도 없습니다. 라고 도르트 신조를 작성한 선배님들은 말씀하셨죠. 이에 대하여 성경도 증거합니다. 시편 147편 4절. 그가 별들의 수열을 세시고 그것을 다 이름대로 부르시는도다. 또 하나님은 이런 말씀도 하셨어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라고 합니다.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포함하는 계획, 달리 말해서 세상 만물 전부를 포괄하는 작정을 세우신 거예요. 이 계획 안에는 별들의 움직임, 머리카락이 떨어지는 것이거나 사람의 손가락이 움직이는 것까지 세상에 일어날 모든 일이 적혀 있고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예정하셨다라고 도르트 신조는 고백합니다.
이를 볼 때 기독교 신앙의 선배님들은 이 세상도 하나님의 뜻대로 예정되었다고 하는 입장을 가지셨던 것 같아요. 그렇다면 우리의 입장도 그러해야겠죠. 다 이해할 순 없지만, 다 납득할 순 없지만, 우리보다 더 뜨겁고 우리보다 더 열정적이며 하나님의 열심을 가진 그분들의 신앙 고백을 따라 우리도 이렇게 고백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운명도 예정하셨고 그 모든 것이 반드시 그렇게 되도록 섭리하신다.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운명도 예정하셨고 그 모든 것이 반드시 그렇게 되도록 섭리하신다 라고 고백해야 합니다. 이처럼 세상을 창조하시고 창조한 그 세상을 보존하시고 또한 유지하시며 또한 반드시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그대로 섭리로 이끄시는 이 모든 것은 바로 하나님의 전능하심, 하나님의 전능하심의 결과입니다. 만약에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잠시라도 잠시라도 멈추는 순간 세상은 곧장 파멸로 멸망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이와 같은 이유로 비록 우리가 볼 때 세상이 환경오염으로 인해 지금 당장 멸망을 향해 달려갈 것 같고 세상의 도덕성, 인간성이 파괴되어 세상이 지금 당장 지옥처럼 변할 것 같아 보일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 세상이 건재한 까닭은 바로 하나님의 자비로우심으로 말미암은 그분의 보존과 섭리로 세상은 그나마 또는 아직도 그래도 살만한 또한 살아볼 만한 세상인 거예요. 이로 인하여 히브리서 기자는 말씀합니다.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따라서 이 모든 것은 모두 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의 결과라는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창조는 하나님의 큰 능력, 곧 하나님의 전능하심의 표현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능력은 재창조의 능력으로 나타납니다. 재창조의 능력. 이것은 만물을 다시 고쳐 새롭게 하시는 창조의 능력입니다. 특히 재창조의 능력은 바로 우리의 구원을 통해 나타나죠. 구원, 이를 볼 때 우리가 받은 구원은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능력입니다. 오늘 사도의 표현을 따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입니다.
에베소서 1장 19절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렇죠. 사도는 말씀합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그의 힘의 위력을 따라 역사하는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다. 구원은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그의 힘의 위력을 따라 역사하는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사도께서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강조점을 주목해 보셔요. 사도는 강조하기를 우리가 받은 구원은 하나님의 전능하심의 결과다. 우리가 받은 구원은 하나님의 전능하심의 결과다 라고 합니다. 놀랍죠? 어떻게 구원이 하나님의 전능하심의 결과일까요? 이에 대하여 사도는 한 예를 들어 우리에게 이렇게 설명해요. 에베소서 1장 20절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그렇죠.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부활을 통하여 나타났다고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이것은 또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에 비추어 볼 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하나님의 전능하심의 결과입니다. 로마서 6장 4절 5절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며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그렇죠. 사도의 말씀에 따르면 부활은 아버지의 영광, 곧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통하여 십자가에서 죽었던 하나님의 아들이자 인간이 되셨던 예수를 무덤에서 다시 살리신 사건입니다. 환언하면 부활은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눈에 보이는 가시적 형태로 나타난 열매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눈으로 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 없고 보지도 못하지만 그분의 영광의 나타나심을 통해 우리는 그 영광의 형상을 통하여 하나님을 보고 그 나타난 영광의 광채를 통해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눈으로 봅니다. 그렇다면 왜 꼭 부활이며 그 부활이어야 합니까? 라고 누군가 묻는다면 이에 대한 우리의 대답은 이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곧 우리의 부활이다. 예수님의 부활은 곧 우리의 부활이다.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실 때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그렇죠. 우리 주님의 이 말씀을 환언하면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누구나 예수님처럼 부활한다. 왜냐하면 우리도 예수님처럼 될 것이기 때문이죠. 고린도후서 3장 18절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그렇죠. 사도는 말씀합니다. 우리가 그날에 주님과 같이 된다. 우리가 그날에 주님과 같이 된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곧 우리의 부활입니다. 지금은 복음을 통하여 우리의 영혼이 먼저 변화되지만 마지막 날에는 우리의 몸도 변화되어 영혼과 몸이 온전히 예수님처럼, 예수님의 영광의 형상처럼 변화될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부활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부활이 왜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될까요? 왜냐하면 부활은 창조의 능력이기 때문이죠. 에베소서 2장 10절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그렇죠. 이 구절에서 그가 만드신 바를 주목해 보셔요. 이에 해당하는 헬라어는 ἐσμεν ποίημα χριστέντες. 네, 헬라어가 잘 안 되네요. ἐσμεν ποίημα χριστέντες인데 이를 직역하면 그가 만드신 솜씨다, 그가 만드신 작품이다 하는 뜻이죠. 환언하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은 그의 창조물이다 라는 그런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 또는 기독인이라 불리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전능하심을 통해 만드신 그분의 솜씨, 그분의 작품, 곧 그분의 창조물입니다. 이것을 성경의 전문 용어로 표현하면 이렇게 표현해요. 재창조, 재창조입니다. 여러분, 재창조가 무엇일까요? 재창조라는 것은 기존에 있던 어떤 것을 다시 고쳐 새롭게 만드는 것을 재창조라고 합니다. 쉽게 표현하면 다시 고쳐 새롭게 만들다, 다시 고쳐 새롭게 만들다입니다. 무엇을 다시 고쳐 새롭게 만드는 걸까요? 죄로 인해 망가지고 부패한 인간을 다시 고쳐 새롭게 만드는 것이죠. 애초의 사람으로, 본래의 착한 사람으로 다시 고쳐 새롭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를 볼 때 구원은 우리에게 없는 어떤 신비하고 세상에 없는 어떤 물질을 우리 안에 창조하거나 본래 인간에게 없던 새로운 기능을 주입하는 것이 아니에요. 구원은 죄로 인해 망가진 인간, 죄로 인해 뒤틀린 마음을 다시 씻어 새롭게 하는 방식으로 원래 소유했던 기능을 재구실하도록 만드는 것을 구원이라고 합니다. 이로 인하여 우리는 구원받는 순간, 그 순간 어떤 신비한 존재, 구원받기 전과 전혀 다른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에요. 그가 구원을 받았지만 전혀 딴 사람이 된 것이 아니라 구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여전히 구원받기 전과 동일한 그 사람입니다. 달라진 게 없어요. 전혀 달라지지 않아요. 왜? 구원이란 것은 사람에게 없는 새로운 물질이나 성분을 주입하거나 창조하는 것이 아니라 죽었던 영혼을 살리며 부패한 마음을 씻어 거룩하게 하고 정결하게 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구원받은 사람이 구원받기 전과 비교할 때 전혀 다른 사람이 되었다고 느끼는 그 까닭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그의 마음이 새롭게 되었기 때문이죠. 또한 그의 영혼이 부활했기 때문입니다. 그의 영혼이 부활했기에 생명의 창조주 되신 하나님께 반응하기 때문이죠. 구원받기 전까지는 하나님이 싫고 하나님이 밉고 하나님이 전혀 하나님의 존재가 믿어지지 않았어요. 그랬던 그가 구원받은 후에 하나님에 대하여 죽었던 영혼이 다시 살아나는 그 순간 그의 영혼이 본능을 통하여 본능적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그가 자신의 창조주 되심과 동시에 하나님 되심이 자연스레 자연스레 믿어지는 거예요. 동시에 그의 마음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향한 따뜻한 마음과 그분을 향한 마음의 거룩한 갈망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구원받기 전과는 전혀 다른 입장, 전혀 새로운 마음을 가졌기에 그가 새 사람이 된 것처럼 마치 새로운 존재가 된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재창조입니다. 다시 고쳐 새롭게 되는 것, 다시 고쳐 새롭게 되는 것. 죽었던 영혼이 살아나고 부패한 마음이 정결하게 씻음 받는 것. 이것이 바로 재창조입니다. 이와 같은 재창조가 기적이며 창조이며 하나님의 전능하심의 결과인 까닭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아무도 자기 자신을 스스로 구원할 수 없기 때문이죠. 환언하면 세상의 그 누구도 자신을 스스로 부활시킬 수 없고 그 어떤 사람도 부패한 자신의 마음을 스스로 정결하게 씻어 새롭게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는 마치 엄마 뱃속에 있던 아기가 자기 스스로 출산의 주체가 되어 스스로 자신을 출생시킬 수 없듯이 또한 출생하여 스스로 탯줄을 끊고 그 자신을 챙길 수 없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따라서 구원은 전능하신 누군가에 의해 새롭게 태어나는 창조의 사건이며 제 기능을 상실한 고장난 기능과 딱딱하게 굳은 돌 같은 마음이 어떤 전능하신 존재에 의해 깨끗이 씻음받고 고침받아 다시 새롭게 되는 기적의 사건입니다. 그러므로 구원은 하나님이 베푸시는 능력의 지극히 크심의 열매, 곧 하나님의 전능하심의 열매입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성도들을 위해 사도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구원받은 너희들이 하나님의 전능하심으로 말미암은 구원의 능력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기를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노라. 우리 기도하겠습니다.